보컬 레슨을 받으러 갑니다. 연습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다시 시작해봅니다. 열 번 넘어지면 열 번 일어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? 너무 떨리네요, 지금. 화이팅! 위치가 기억이 안 나는데.
가야 되나 보다.
이거 타고 가면 돼요.
지하요? 이거 타고 내려가면 돼. 근데 이게 아, 지하 올라간다고 위에가.
오늘은 시월 십삼일 일요일 다섯 시 연습실에 도착했습니다. 레슨을 서울에서 받았는데 와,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. 이제까지 내가 배웠던 거와 그리고 어, 약간 습관들이라고 해야 할까요? 그런 것들이 안 좋게 잡혀 있어서 그 가르쳐 주신 것들을 뭔가 제대로 다 백 퍼센트 흡수하지 못하는 느낌? 어, 처음 배웠으니까 당연히 그럴 수도 있는데 아, 이게 내가 뭔가 안 좋은 습관들이 많이 있는 건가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이번 주에는 저, 어, 번에 내주셨던, 음, 레슨에서 내주셨던 숙제를 연마하는 시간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잘 모르겠어. <laughs> 사실 아직 잘 모르겠어. 연습 나 잘 할 수 있겠지? 아무튼 연습을 시작해볼게요. 네, 오늘 연습은 끝났고요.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정리하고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. 어떻게 해야 되지? 아우, 아우, 저, 샐러드.
그게 최고의 선택이야.
오, 오.
진짜
짠.
그것도 나중에 오빠가 지켜보고 나서 리듬이 가고.
아, 늦었어요, 지금. 원래 더 일찍 일어나서 여유있게 찍고 뭘 하려고 그랬는데 어제 너무 피곤했나 보다. 어쨌든 출근 화이팅!
물 뜰게요. 안 보인다. 그만. 오, 이 정도 된 것 같아요. 가볼까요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사 일 지금 여섯 시고요. 어제 연습한 거를 이제 선생님한테 보내드리니까 제가 좀 중점적으로 연습했던 거는 잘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아직 잘 모르겠지만. 그래서 피드백 해주신 부분을 오늘은 또 보완하는 연습을, 그리고 이번 주 숙제는 일 절 완곡입니다. 화이팅 해보자! 연습 끝. 쉽지 않았다. 아, 괜찮아요. 언젠간 이 어려움도 몸에 적응이 돼서 잘할 날이 오겠죠? 괜찮아, 잘했어. 최선을 다했어. 가볼게요. 아유, 머리가. 어. 끝. 끝. 아, 다음에는 공책을 가져가야겠다. 좀 적어서 할 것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안녕. 아휴, 퇴근하자. 어. 시월 십오일 네 시입니다. 헤이즐넛 커피. 오, 제가 좋아하는 커피고, 이거 깨야 되는데. 오, 됐어. 아, 시원하다. 네, 오늘도 연습을 해볼 거고요. 지루한 여정이 되겠지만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어제 준비물과 노트 들고 왔어요. 저 뭔가 패드나 이런 전자기기는 어, 뭔가 손이 잘 안 가는 것 같아요. 제가 패드가 있긴 한데 엠알용? 약간 그 가사 보는, 그냥, 그냥 간단하게 가사 볼 때만 쓰는 것 같고, 저는 공책에 손글씨 쓰는 걸 좋아하거든요. 어느 포인트에서 어떤 어려움을 느끼는지랑 그리고 try 해본 것들을 좀 적어보려고 하거든요. 또 시작해보겠습니다. 네, 연습 끝났습니다. 뭔가 시작할 때보다는 는 것 같긴 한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. 목요일에 레슨이니까 이제 하루가 더 남았거든요. 그래서 그때까지 최선을 다하고 그래도 첫 수업보다는 발전된 모습으로 선생님을 뵐 수 있기를. 집에 가자! 맛있어요. 방금 레슨이 끝났고요. 아니 이거 하, 제가 <laughs> 이거 수업 그 녹음을 하고 해서 좀 복습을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도 망했네. <laughs> 방법을 찾아야겠어요. 기계를 하나 더 갖고 와야 되겠네. 음알용이 있고 이제 통화용이 있고 그 녹음용을 하나 더 갖고 와야겠어요. 아, 전 당연히 이번에는 됐을 줄 알고 했는데 소리가, 소리 안 나와요. <laughs> Oh my god. 뇌에서 기억을 꺼내가지고 정리를 한 다음에 다음 주 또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아, 어쨌든 오늘도 어렵지만 재밌었고 또 한 주간 또 열심히 연습을 해서 발전된 모습으로 선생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여기가 아홉 시까지인데 지금 여덟 시 사십오 분이어서 좀 연습을 하다가 귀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커피 받으러 갔다가 바로 시작해볼게요.
지금 생각나는 걸 다 적어보긴 했는데 혹시나 더 추가할 게 있는지 한번 연락드려보겠습니다. 답장 오시는 거 기다리면서 영상 편집을 했고요. 그것까지 추가로 적었습니다. 어, 이렇게 이번 주는 성공적인 주였던 것 같고 이제 오늘 배운 걸 토대로 다음 주에도 화이팅해서 또 한 단계 성장하는 금향이가 되어보겠습니다. 다음 주에 만나요.